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아스널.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아스널. 제시 린가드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마르시알 어디로 보낼까요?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세아드 콜라시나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끊었습니다. 외질 기회입니다. 슛! 아, 이걸 막네요. 와, 옵사이드. 받을 수 있을지. 자, 갑니다. 이 슈팅은 아깝네요. 과연 베예린 가로채갑니다. 폴 포그바, 제시 린가드 슛! 반칙을 당했습니다.
직접 노릴 수도 있는 위치입니다. 그대로 슛! 멋진 선방! 골키퍼 날카로운 프리킥을 막았습니다.
날카로운 프리킥. 하지만 키퍼의 반응이 빨랐어요.
다시 한번 코너킥 주어집니다. 슈팅!
와,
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1대0.
이렇게 선제골을 기록하면 말이죠. 경기 진행 방식이라든가 정신적인 면에서까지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공간을 노립니다.
잘 들어갔어요.
세아드 콜라시나치, 소크라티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끊어냅니다. 마티치 길게 보냅니다. 와! 래시포드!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외질 뒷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차 슛! 데헤아 막았습니다. 연결이 안 되는군요. 공간으로 패스. 크로스합니다. 마티치 스루 패스. 래시포드! 좋은 공격 전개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아, 이건 아쉽겠네요. 장거리 패스로 잘 노렸었는데.
골킥을 커트합니다. 슛! 레노 선방! 멋진 선방입니다.
엄청난 반사신경. 아, 멋진 선방.
오바메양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슈팅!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흐름을 조절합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빠집니다. 열렸어요. 수비가 붙어줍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와! 자, 크로스 헤더! 마지막 헤더가 아쉽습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입니다. 토레이라, 마커스 래시포드, 스루 패스, 외질, 오바메양, 아스널 볼을 되찾습니다. 외질, 슛!
어우,
아하, 살짝 벗어나는군요. 해리 맥과이어, 마르시알, 마타, 주위를 살핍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자, 역습인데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마르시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폴 포그바, 스루 패스, 슛!
아!
마타, 스루 패스합니다. 슛! 골! 추격에 성공합니다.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아스널, 여기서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아스널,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외질, 오바메양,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폴 포그바, 공간을 노립니다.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와! 찔러줍니다. 끊어냅니다. 마르시알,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래시포드!
페인트로 상대 선수를 제쳤어요. 멋진 개인기였지만 슈팅이 좀 아쉽네요.
아스널 겨우 한숨 돌렸습니다. 자, 과연 슛!
아,
위험했습니다. 포그바 공을 빼앗습니다.
찍어 차줍니다. 빠졌어요. 좋은 찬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길게 찔러줍니다. 마티치. 뒷공간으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레노 선방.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좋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양팀 모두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합니다. 어느 쪽에서 균형을 깨뜨릴지 좀 더 지켜봐야겠어요.
레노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스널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아스널 볼을 되찾아옵니다. 공간으로 패스. 슈팅! 골포스트에 맞고 나왔습니다. 과연 길게 연결하는 패스. 던지기. 다시 한번 크로스. 데헤아 직접 해결했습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마르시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남은 시간에 기회를 만들 수 있을까요?
뒷공간 노리는데요.
끊었습니다. 라카제트 골! 경기를 뒤집습니다.
라카제트, 방금 전에 좋은 드리블을 보여줬는데요.
그렇습니다. 박스에 다가갈수록 득점할 확률도 당연히 높아지거든요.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냈네요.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아스널 역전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드라마 같은 명승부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이야, 끝까지 결과를 알 수 없는 경기였어요.
네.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